안녕하세요. 김태진 토익입니다. 여러분, 2021년 12월 20일 토익 변형 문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기를 보시면 인칭 대명사 문제가 되겠죠. 주격, 재귀대명사, 소유격, 소유대명사, 목적격이 되는데 문장의 구조 보죠. 미스터 킴이 대답할 것이다. 자, 전화에 대해서 이렇게 목적어 나왔죠. 삼형식 구조로 완벽한 절이죠. when에 딱 끊어주면 여기는 당연히 이제 부사 자리라는 거죠. 부사 자리. 보기에 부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재귀대명사만 그 역할을 하죠. 해석은 직접이라고 하는 거죠. 김씨가 대답했다, 전화를 직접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102번 형용사 어휘 문제입니다. 제한된 뜻인데 limited to입니다. To be to 부정사는 안 되고 전치사 to예요. 이용할 수 있다라는 뜻이고 보충하는 유감스러운 뜻인데 새로운 직원의 배지가, 이게 주어죠. 배지가, 그죠? Will be available, 이용할 수 있다. 사람일 땐 시간이 있는 거죠. To be picked up 합니다. 찾아가라는 거죠. 찾아가기 위해서. 이번도 말에 103번입니다. we가 주어고요. carry가 동사죠. 주어 동사 자리에는 이제 부사 자리가 옵니다. 자, 보기에 어형 자리 문제니까 C번이 정답이 되겠죠. 우리는 자랑스럽게도 보도합니다. 라고 해석이 되네요. 자, 해설집 있으니까 잘 참고하시고요. 자, 104번입니다. 자, 동사 어휘 문제죠. 해결하다, 제출하다, 보내다, 제공하다죠. 제공하다는 사람 with 사물이라고 하네요. 삼형식 구조. 만약 당신이 원한다면 would like 뒤에 to부정사 정답이죠. 잘 나오죠. 보내고 싶은 거죠. 사람 목적어 있었고 your question 사물 목적어 있었죠. 목적어 하나, 목적어 두 개가 있었죠. 목적어 두 개. 사형식은 이제 send죠. send. 수여 동사라고 해서 뭐 send나 offer나 give, 뭐 grant 이런 것들이 이제 사형식 동사죠. 그래요. 자, 사형식 동사는 이제 뒤에 사람 목적어, 사물 목적어 온다. 이런 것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105번 문제입니다. 어형자리 문제죠. A부터 D까지. 과거분사, 현재분사, 사람명사, 사물명사인데 one 뒤에는 이제 단수명사가 오죠. one 뒤에는 단수명사가 오니까 뒤에 s는 쓸 수가 없죠. 정답은 indication이죠. 한 가지 지표라는 거죠. 한 가지 지표가, 그죠?
양이다. 그죠? 지급되는 보상의 양이다 라는 겁니다. 106번 문제 부사어휘 문제입니다. A부터 D까지 살펴보죠. 현재 A번 현재 시제나 현재 진행형이 어울리고, original 원래죠. 과거 시제랑 어울리고, formerly는 공식적으로, previous도 전에니 과거 시제, 과거 시제를 제끼고, 자, 해석하면 이스라엘이 이다, 현재 이사다 라는 거죠. 정답 A번 현재 시제. 예, 그죠? 공식적으로는 좀 해석상 안 맞았습니다. 네, 전치사 어휘 문제죠. 자, 보면 이제 뒤에 the bad weather이라는 이제 명사구가 왔죠. 명사구. 명사구 앞에는 이제 전치사가 올 수 있습니다. 많은 좌석이 지금 텅 비어 있죠. 영화관에. 왜냐하면 나쁜 날씨 때문에 밖에라는 거죠. 때문에는 이제 B번이 정답입니다. 자, 전치사로 유의어 due to, owing to, thanks to도 함께 해주시고, 전에 안 되고, 뭐뭐에도 불구하고 또 전에 안 되겠죠. 108번 문제입니다. 자, interviewers는 should send 보낸다는 거죠. Send A with B네요. 그죠? 뭐를 보내냐, 그죠? 어떤 성적표죠. 뭐와 함께 다른 blank죠. 훈련 지시사항인지 설명서인지 계약서 동의서 문서지. 그러니까 어떤 문서들과 함께, 그죠? 문서들과 함께. 시험에서는 manuscript라고 해서 이제 원고가 나왔고, 여기 이제 스크립트, 성적표, 그런 이제 유사 의미로 문서를 냈다. 이렇게 이 단서를 보고 찍으시면 됩니다. 어휘는 유의어를 좀 찾아서 푸는 게 중요하죠. 자, 시제일치 문제입니다. 자, 보기에 시제를 잘 파악해 주시고, 미래, 현재, 현재, 현재 완료. 여기 이제 next라는 단어가 있죠. next, 다음이라는. 자, A번에 미래시가 가능하겠죠. 뒤에 부사가 나왔으니까 remainder, 남아 있는 거죠. 나머지들이니까 포함될 것이다. 나머지가 수동태로 will be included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B, C, D 안 되겠죠. 미래시니까 will을 가시면 됩니다. 자, 110번 문제, 전치사 문법 문제죠. 자, 토익에서는 기간과 시점을 잘 구별하라고 하죠. 기간 앞에는 이렇게 during, for, throughout인데 May 15th, 5월 15일이라는 어떤 시점이 나올 때는 까지밖에 안 되죠. 그죠? 전시회가 열리게 될 건데 5월 15일까지 연기가 된, 자, 열리게 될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자, 뭐 보기를 보면 상관접속사 문제죠. 여기 뒤에 이제 or이라는 단서가 있다라면 좀 either A or B로 손쉽게 찍을 수 있죠. Both A and B, neither A nor B, not only A but also B를 통째로 암기해서 or를 보고 이제 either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전치사 문제입니다. 후에, 동안에, 전에, 이후로인데, 그죠. 어떤 직원 보유 점유율이 has risen, 올랐습니다. 현재 완료죠. 현재 완료는 뭐랑 어울릴까요? 그죠. benefit increase. 자, 명사 구조, 복합명사. 복리후생 증가죠. 그래서 이제 이후로 이제 D번에 since죠. since가 나오면 이렇게 현재 완료랑 짝꿍으로 출제가 잘 되니까 since는 have pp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13번 문제입니다. 관계대명사 문법 문제가 되겠습니다. 회사는 이제 준다라겠죠. 상을 누구에게 주냐? 판매 사원에게 주는 건데 가로 이렇게 가로 닫죠. 이 sales가 이제 동사라는 거죠. 동사가 이제 가장 많이 판 사람인데 동사 앞에 이렇게 주격 관계대명사로 앞에 선행사가 나오고 who죠, who. 그리고 동사 나왔으니까 정답 C로 가시고 A번 같은 경우는 주격 관계대명사일 때는 which 사물이니까 안 되고 B는 목적격이니까 목적어 자리가 비어 있어야 하고 whose는 뒤에 명사가 나와 소유격이다 보니까 바로 뒤에 명사가 와야 합니다. 명사. 그래서 틀렸죠. 네, 114번 문제입니다. 관형명이죠. 명사 앞에 지금 이제 형용사로 어휘 문제를 지금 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선거에 대한 어떤 승리자, 그죠? 승리자가 디렉터가 될 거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거고 likely가 뭐뭐일 것 같은 뜻도 있지만 이렇게 유망한, 믿음직한, 유망한 winner, 승리자가 됐다라는 뜻. 환경이 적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likely winner, 이길 것 같은 사람, 강력한 우승 후보라는 표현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115번입니다. 자, 전치사죠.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자, 어형자리 문제입니다. 자, 연구자가, research 연구자가 뭐 이렇게 이제 가로 닫는 거죠. KTM에서 H에서 하고 Swedish krona고 circulation 이런 이제 조사단이 have increased 감소가 되는데 이제 숫자 앞에 나와요. 대략 25%, 그죠? 6년 동안에 이렇게 불과 6년 동안에 숫자 앞에 just 불과 숫자 앞에 나온 부사 roughly죠. roughly 대략.
Roughly, approximately, about, around, roughly 이런 것들 정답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숫자 앞에 나온 부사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전반부 115번까지 이제 강의를 완료드렸고, 조금 쉬었다가 우리는 또 116번 계속 강의 또 봐주세요.